참 예수님, 오늘은 시월 구일 연중 제이십칠 주간 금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셨는데 바리사이들은 마귀 두목의 힘을 빌려서 쫓아내는 거라고 모함을 해댔습니다. 이미 마귀 들린 수많은 사람들에게서 마귀들을 여러 번 쫓아내 주셨기 때문에 그분을 적대시하던 바리사이들로서는 그분에게서 나오는 기적적인 힘을 부인할 도리는 없어서 그분을 마귀 두목의 하수인이라고 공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메시지를 공격하기 위해서는 메신저를 먼저 공격하라는 그런 프레임 전환의 전략이겠습니다. 영적 정체성을 부인당하는 이런 심각한 작태에 대하여 예수님으로서는 본격적으로 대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모함은 악령의 조종을 받고 있는 것이 분명했으므로 이 악령에 대적하기 위한 대책으로서 예수님은 성령의 기운을 드러내 보이시고자 했고, 그것은 역설적으로 보일지 몰라도 십자가 수난과 죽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부활로 이어졌지요. 결국 십자가와 부활의 섭리가 악령을 이겨내는 성령의 이끄심이었던 것입니다. 성경이 전해주는 영적인 현실에 대한 이해는 가톨릭 교리에 잘 간추려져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시고 지구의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놓으셨는데, 생명체가 출현하는 진화 과정의 어느 시점에서 하느님께서는 인간과 함께 인간을 도울 수 있는 천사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느님을 거역하고 하느님처럼 되고 싶었던 천사가 있었는데 그가 루치펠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루치펠을 당신의 나라에서 내쫓으셨는데 이 루치펠이 하느님께 대적했으며 성령께서는 이를 악령 또는 마귀로 부릅니다. 이 마귀가 하느님을 닮도록 창조된 인간이 그 창조된 목적을 이루지 못하도록 계략을 꾸미고 유혹도 하는 악역을 맡아서 죄를 저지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혹하는 존재, 즉 사탄이라는 별칭도 얻었습니다.
마귀가 주로 수행했던 역할은 인간으로 하여금 하느님을 알아보지 못하도록 우상을 숭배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 전까지 인류는 우상을 하느님으로 잘못 알고 섬기는 풍조가 팽배했었고, 하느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마저도 종종 우상 숭배의 유혹에 빠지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 유다인으로서 오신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길을 알려주고자 하셨고, 우상의 계략으로 마귀에 들린 사람들에게서 마귀를 쫓아내어 주셨습니다. 오늘 복음의 상황은 이런 섭리를 도무지 이해하지 못했던 바리사이와 그 추종자 유다인들이 엉뚱하게도 예수님께 마귀 두목의 하수인이라는 덤터기를 씌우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리스도의 영향을 받은 서양, 특히 유럽에서는 영적인 존재들을 매우 적대적으로 대했던 까닭에 성령이 아니라 마귀가 민간 전승에 흔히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유형으로서 파우스트의 전설을 들 수 있습니다. 박식한 학자인 파우스트는 세속적인 지식을 많이 알고 있으나 그에 만족하지 못하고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야 할 수 있는 영적인 지식을 더 얻기 위해 마귀와 딜을 합니다. 메피스토펠레스라고 불리는 이 마귀는 계약 기간 동안 마술을 부려서 파우스트로 하여금 여느 사람들은 알 수 없는 신비한 지식을 갖게 하고 그에 따라서 세속적인 쾌락과 명예까지 얻게 해주지만 그 계약 기간이 끝나면 파우스트의 영혼은 악마의 소유가 되어서 영원히 저주를 받게 된다는 줄거리입니다. 파우스트의 전설은 여러 시대를 통해 재해석한 문학, 예술, 영화 및 음악 작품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독일의 문호라 불리우는 괴테도 이 소재를 활용하여 파우스트라는 작품을 썼는데, 마지막에는 파우스트가 마귀에게 영혼을 넘기기 직전에 천사가 와서 구원해준다는 줄거리로 각색해 놓았습니다. 이 마귀는 종종 마녀나 마귀 할멈으로 이미지를 여성화하여 나타나곤 합니다.
그런가 하면 천신족이라고 자부하던 고조선과 이를 계승한 고구려의 대표적인 문양은 세 발 달린 까마귀, 즉 삼족오입니다. 그들은 사람이 죽으면 새가 되어 태양으로 날아간다고 여겼으며 까마귀는 태양 속에서 산다고 알고 있던 새였고, 세 발의 숫자 삼은 천, 지, 인, 삼재를 상징하는 것으로서 사람의 마음은 하늘을 닮아야 하고 사람의 몸은 땅을 닮아야 한다는 천신족의 세계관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교를 알지 못하던 그들도 영적인 존재들을 매우 친근하게 여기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천신족 의식이 갈수록 희미해져 가던 고려 이후 조선시대의 속담이나 민담에서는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귀신이나 도깨비가 종종 등장합니다. 귀신은 사람이 죽어 아직 천상에 오르지 못한 영적 존재로서 다소 부정적이고 불완전한 상태로 묘사되면서 살아있을 때 한을 풀기도 하고 복수를 하기도 하는 사악한 영적 존재로 주로 묘사되는 반면에, 도깨비는 사람들에게 복을 가져다주는 친근한 영적 존재로 묘사되곤 합니다. 천사와 마귀에 관한 성경의 계시를 간추린 가톨릭 교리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 이렇듯 유럽의 민간 전설이나 한국의 민속에서 등장시키는 마귀나 귀신 또는 도깨비는 동서양 간의 차이는 있으나 경험적으로 도무지 입증할 수 없는 영적 영역에 대한 막연하고 부정확한 상상력의 산물일 따름입니다. 그래서 합리적 신앙을 추구하던 사도 바울의 가르침이 더 현실적입니다. 그는 행실로 나타나는 열매로 보아서 영적인 원인을 판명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사랑과 기쁨, 평화와 인내, 호의와 선의, 성실과 온유, 그리고 절제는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 맺은 열매이고, 불륜과 더러움, 방탕과 마술, 적개심과 분쟁, 시기와 격분, 질투와 만취 등은 악령의 저주를 받아 초래된 독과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